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태훈입니다. 자, 이제 앞 시간에 이어서 알고리즘에 관한 내용 중에서 디버깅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까지가 우리가 앞으로 알고리즘을 공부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디버깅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디버깅에 대한 개념과 실제 디버깅을 하는 방법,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이번 시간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디버깅이라고 하는 게 뭔지 디버깅의 개념을 먼저 보도록 하면, 자, 디버깅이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오류를 찾기 위해서 소스 프로그램을 한 줄씩 따라가면서 변수의 값을 검사하는 과정을 우리가 디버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그 프로그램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검사하는 과정을 디버깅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자, 우리가 보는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거. 자, 알고리즘 과목. 요게 바로 뭐냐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처리 과정들을 쭉 순서대로 순서대로 순서도를 이용해서 나타낸 건데, 이 과정의 흐름이 제대로 수행이 되는지 이거를 검사를 한다고요. 검사하는 거. 이거를 디버깅이라고 해요. 그래서 디버깅은 일반적으로 디버깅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지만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시험은 필답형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래서 필답형이므로 직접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면서 디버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순서도에 빈 곳을 채운 다음에 디버깅을 거쳐야 정답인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알고리즘은요, 앞에서 얘기했지만 알고리즘 과목의 배점이 50점이라 그랬죠. 전체에. 그러면 이 50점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점수잖아요. 그러니까 50점짜리 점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었으면 반드시 디버깅 과정을 거쳐서 꼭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확인을 했는데 문제가 있다 그러면 빨리빨리 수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한 문제 한 문제 푸시면서 이 디버깅도 꼭 빼놓지 말고 확인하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두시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디버깅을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디버깅 예를 통해서 디버깅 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순서를 나타낸 알고리즘을 약속된 기호로 나타낸 순서도예요. 순서도. 그래서 이 순서도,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시험은요, 이 순서도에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괄호가 들어간다 그랬죠. 이렇게. 괄호가. 그래서 이 괄호에 들어갈 내용을 답항 보기에서 찾아서 채우신 다음에 이 프로그램이, 이 알고리즘이 제대로 수행이 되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 주셔야 한다고요. 알았죠? 그래서 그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예를 들어서 요와 같은 순서도가 있다. 그리고 그 순서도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채웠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할 일은요, 디버깅 표를 그려요. 그리고 그 표에 순서도에서 사용된 모든 변수들을 쭉 나열을 해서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표를 그리시는데 이 순서도에 보면 i라고 하는 변수가 있고요, sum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변수가 있는지, 사용된 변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어때요? 없죠? 그러면 사용된 이 순서도에서 사용된 변수는 i와 sum이다. 그러면 i 그 다음에 sum 해가지고 사용된 변수들을 이렇게 쭉 기입을 하시는 거예요. 나열을 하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리고 이 디버깅 과정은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보시다 보면 개개인마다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디버깅은 정해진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 정해진 틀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편할 대로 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확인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나는 이 표 그리기 싫어. 그럼 표 안 그려도 돼요. 대신 정확하게 확인만 할 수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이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표를 그리신 다음에 순서도에서 사용된 변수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하시라고요. 알았죠? 어떤 어떤 변수들이 사용됐는지 그 변수들을 찾아서 그 변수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하세요. 지금 이 순서도에서는 i와 sum만 사용됐다. 그러면 이렇게 i와 sum. 또 그 외 변수가 있으면 그 옆에다 쭉 써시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은 디버깅 표의 순서도에서 사용된 모든 조건식과 출력문을 추가해 주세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 기호가 조건 기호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건 기호에 따라서 끝내기도 하고 또 반복이 되게 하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 조건의 내용, 조건문에 있는 내용, 요걸 이렇게 추가를 했어요. 옆에다 쓰세요. 그리고 이게 출력 기호예요. 이게 출력 기호. 그래서 출력을 뭐를 출력을 하라고 했는지 출력된 내용도 여기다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래서 표를 이렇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사용된 변수들을 쭉 나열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건, 이게 조건 기호예요, 여러분. 조건 기호에 있는 내용, 조건문, 자, 요거 써주시고, 문제에서 뭐를 출력을 하라고 했는지, 그 내용 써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디버깅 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지금 요 순서도는요, 1에서 100가지 수들에 대한 합계 구하는 문제예요. 그거에 대한 순서도거든요. 그러면 반복이 되는 게 1부터 한 1, 2, 3, 4, 5, 6, 7, 8, 9, 10에서 100까지 더해가면서 반복이 될 텐데 이 반복이 되는 횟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그 100번을 우리가 확인하기는 좀 곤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범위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확인하기 쉬운 범위로 줄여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조건문이 i가 100보다 작냐라고 하는 조건 내용인데 이 범위를 줄여볼게요. 이렇게 범위를 뭐 1에서 5까지 또는 뭐 1에서 10까지 한다든지 이 범위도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적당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줄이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줄였다 그래서 이 순서도에 어떻게 확인이 되느냐? 어차피 이 안에 더해지는 처리되는 내용은 동일하고요. 이 조건문에 따라서 반복되는 내용만, 횟수만, 반복되는 횟수만 달라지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범위를 이렇게 줄여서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순서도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시는데, 자, 일단, 자, 요거 사각형, 요 기호. 자, 우리 앞에서 이러한 기호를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처리 기호라 그랬어요. 처리 기호. 자, 그 다음에 요거 무슨 기호? 이거 조건 기호예요. 조건 기호. 그 다음에 요거 출력 기호예요. 출력 기호. 출력 기호. 자, 그러면 i는 0이라고 하는 거, sum은 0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은 이 순서도에서 사용된 변수에 대한 초기값을 이렇게 주는 건데요. 우리 순서도 기호에 보면 이렇게 육각형 형태로 된 기호가 있어요. 이 기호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준비기호라고 그래요. 준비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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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순서도에서 사용된 변수에 대한 초기값이라든지 설정 이런 것들은 이런 준비기호 안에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준비기호 안에다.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 이렇게 처리기호 안에다 썼네요. 자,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순서도로 표현하는 이유는 알고리즘의 내용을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표현하는 건데 굳이 정확하게 이렇게 기호를 구분지어서 확인을 해가면서 쓸 필요는 없더라 이거죠. 그래서 제가 순서도 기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기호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 기호를 외우려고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 순서도를 작성하는 그 작성자에 따라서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하면서 준비기호 안에다가 이렇게 변수에 대한 선언하는 부분을 써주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괄적으로 간단하게 나타나게 해서 이렇게 처리기호 안에다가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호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기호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마름모, 요거 조건기호. 조건기호는 무조건 이 기호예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조건은 무조건 여기에다 써요. 자, 그 다음에 출력기호도 지금 이 평행사변형 이런 형태로 쓰기도 하지만 또는 어떤 형태로 쓰기도 하냐면 이렇게 해서 이러한 형태로, 이것도 출력기호거든요. 이런 기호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기호에 너무 연연하지는 마세요. 알았죠? 어차피 순서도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의미만, 상호 간의 의사소통만 하면 되는 거니까. 알겠죠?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순서도는요. 순서도는 항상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행을 해요. 알았죠? 기호 하나씩, 하나의 기호 수행을 하고, 그 다음 내려오면서 하나의 기호 수행을 하고, 그 다음 내려오면서 하나의 기호 수행하고 이렇게 해요. 이 흐름표, 요거 화살표대로 수행을 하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자, 그래서 여기 조건 기호 만났다. 그러면 이 조건에 따라서 또 반복할 내용이 있으면 반복하는 내용. 이 흐름표, 이 화살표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 부분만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순서도는 항상 어떻다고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행을 하더라는 거. 알겠죠? 기호 하나씩 하나씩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행을 한다라는 거. 요거. 알겠죠? 요거 알아두시면서, 자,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하는데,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일단 처음에 i는 0, sum은 0 이렇게 값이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i 0, sum 0 여기대로 이렇게 기입을 해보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요 기호, 이 처리 기호, 요 문장을 만났는데 여기 보니까 i는 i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수식을 봤을 때 우측에 있는 값이 항상 좌측으로 이렇게 대입이 되는, 저장이 되는 의미라 그랬죠? 알았어요? 이런 처리 기호 내에서는 이 우측의 연산 결과를 좌측에다 넣어라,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알았죠? 자, 그리고 여기도 i가 있고 여기도 i가 있는데 왼쪽의 i와 우측의 i는 서로 다릅니다. 자, 여기서 i는 그 전에 여기 처음에 i는 0이라고 했던 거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i 요거는 이 연산을 하고 난 뒤에 값이 저장이 되는 i고 그래요. 알았죠? 자, 그러면 i는 i 플러스 1 그랬는데 이 i 플러스 1을 해서 그 결과를 이 i에다 넣게 되는데 i의 값이 처음에 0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무슨 의미예요? 0에다가 하나를 더해라. 그래서 그걸 다시 i에다 넣어라 이 얘기죠. 그러면 여기를 수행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I가 이제 0에서 1로 바뀐 거예요, 이제. 변수는 한 번에 하나의 내용만 저장이 된다 그랬죠. 알았죠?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우측에 있는 식을 먼저 계산을 해서 좌측에 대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우측을 먼저 계산을 해서 그 결과를 여기다 넣는데, 자, 여기서도 우측에 있는 sum과 좌측에 있는 sum, 자, 값이 다릅니다. 자, 여기서 sum은 처음에 주어졌던 0, sum에다 0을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0이에요. 여기서는 0, 0. 그 다음에 여기서 i 그랬는데 여기서 i는 얼마예요? 처음에 i는 0이었지만 그 밑에서 여기에서 이 과정에서 i는 i 플러스 1에서 여기가 1이 됐잖아요. 1. 이렇게 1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i 그러면 여기가 1이 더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0 더하기 1이 되는 거예요. sum은 처음에 0이라고 했고 여기서 i는 1이에요. 1. 여기서 i는요. 그러니까 0과 1을 더해서 그 결과를 여기다 넣게 되니까 sum의 값이 얼마예요? 1이죠? 그래서 그걸 또 여기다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디버깅이에요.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알았죠? 그러니까 연산의 의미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우측을 먼저 계산을 해서 넣는다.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행을 한다. 요거. 알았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조건. I가 여기 5라고 가정을 하자 그랬죠. 그래서 i가 5보다 작냐. 현재 i는 얼만데? 1이잖아요. 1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i가 5보다 작냐? 그렇죠. 작죠. 그러니까 yes. 그러니까 여기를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 흐름표대로, 화살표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yes니까 조건을 만족하니까. 자, 그래서 조건을 만족하니까 여기는 yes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 부분으로 다시 가는 거죠. 그러면서 또 여기로 와요. 그러면 i는 i 플러스 1 했는데 그 전에 i가 얼마였어요? 1이었죠? 여기 뭐 1이었잖아요. 그러니까 1에다가 또 하나를 더해서 여기다 넣으란 얘기죠. 그러면 i가 얼마가 돼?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i는 이제 2가 되는 거죠. 2로 바뀐 거예요. 자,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 했는데 여기서 sum은 얼마죠? 우측에 있는 sum? 여기로 봐봐요. 그 전에 1이었잖아요. 여기가 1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i는 얼마예요? 금방 위에서 2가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1과 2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다시 sum에다 넣는 거죠. 그러면 sum의 값이 얼마예요? 3이 되는 거죠. 여러분 어때요? 이 처리하는 과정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i가 5보다 작냐 라고 해서 여기 5라고 가정을 하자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i는 2죠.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하네. 그러면 다시 yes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는 거죠. 자, 여기 조건 yes 만족하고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 와서 i가 그 전에 2였는데 2에다가 하나를 더해서 다시 왼쪽에다 넣는 거죠. 그러면 i가 얼마? 3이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 밑으로 내려와서 sum은 sum 플러스 i라는 식을 만났는데 여기 우측에 있는 sum은 얼마? 그 전에 여기가 3이었죠. 그리고 여기 i는 얼마? 방금 여기 3을 만들었죠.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얼마? 이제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6이 되는 거죠. 알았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수행하고 나면 i는 3이 되고 그 다음에 sum은 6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조건 기호를 만났어요. i가 5보다 작냐? 그렇죠. i는 지금 3이니까. 맞죠? 그러니까 다시 조건을 만족해서 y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yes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i는 i 플러스 1을 해요. 그러면 그 전에 i가 3이었으니까 i 플러스 1을 하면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항상 우측을 먼저 계산을 해서 좌측에 넣어진다고요. 알겠죠? 자, 그러면 i가 4가 되고, 자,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 이 식을 또 만났네. 그러면 여기서 sum은, 우측에 있는 sum은 여기가 6이었죠? 여기 방금 여기 보면 알겠죠? 6. 그 다음에 i는 방금 여기 위에서 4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6과 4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sum에다 넣는 거죠. 그러면 sum이 얼마? 10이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내려와서 i가 여기 5라고 보자 그랬죠. 5보다 작냐? i는 지금 어때요? 4죠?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하네. yes네. 그러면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됐죠? 자, 그러면 지금 i가 4인데 4에다가 하나를 더하니까 여기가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i가 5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서 우측에 있는 sum 여기는 10이죠. 그 다음에 i는 여기 금방 5를 만들었죠. 그래서 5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여기다 넣는 거죠. 그러면 15가 되는 거죠. 15. 됐어요? 자, 그 다음에 i는 이제 5인 채로 밑으로 내려와서 i가 여기 5라고 했죠? 5보다 작냐? 지금 현재 i는 5죠? 5일 때 지금 여기 조건문을 만났죠? 그러니까 5가 5보다 작냐? 어때요? 아니요. 같죠? 그러니까 이 조건의 내용을 만족하지 않죠. 어때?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no가 되는 거죠. 그럼 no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sum을 출력을 하라 이거죠. 그러면 sum의 값은 얼마가 있어서 최종적으로 15가 있었는 거죠. 15가. 그래서 출력을 하게 되면 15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1부터 5까지의 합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에서 그 결과가 15가 나오면 맞아요? 여러분들 우리 산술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결과가 15 맞아요? 지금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15 맞네요. 그러면 이 알고리즘은 정확하게 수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단지 원래 조건문에서는 여기가 100이었다고 해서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구하는 내용이었고 우리는 확인하기를 1부터 5까지만 확인해 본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1에서 100까지, 여기가 만약 이렇게 원문제처럼 100이다 그러면 1에서 100까지 i가 하나씩 증가하면서 sum에 계속해서 누적을 해 나가는 거예요. 이 조건문에 따라서 반복되는 횟수만 달라지고 처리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은 동일한 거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되는 건데, 자, 그래서 디버깅 결과에 출력값 15와 실제 결과값 1부터 5까지 다 더한 값을 비교를 해서 정확히 일치한다. 그러면 그 순서도가 정확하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결과가 산술적으로 우리가 본 결과와 그 다음에 이 순서도에 의해서 나온 결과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 그 순서도는 잘못된 겁니다. 알았어요? 자, 순서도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행을 하더라는 것. 알겠죠? 자, 그리고 연산식을 할 때, 이 처리 조건 내에서 연산을 할 때 항상 우측을 먼저 연산을 해서 그 결과를 좌측에다 대입을 한다라는 거. 알겠어요? 알았어요? 그 다음에 어떤 변수가 이렇게 반복이 될 때마다 이 변수의 내용은 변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 일일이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그 변수의 값이 정확히 변하고 있는지 이거를 꼭 확인해 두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고리즘은 100점이 50점이에요. 50점. 100점 만점 중에서 50점. 그러니까 어때요? 그냥 여러분들이 감으로 이 괄호에 들어갈 내용을 채워넣고 확인을 안 한다 그러면 이 50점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정확히 처음에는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도 줄여줄 수가 있고 이제 하면 할수록 익숙해지면서 좀 더 빠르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디버깅 방법이 딱 정해져 있는 것만 있는 건 아니라 그랬죠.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푸시다 보면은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확인하는 방법들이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 방법에 맞춰서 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기본적인 틀은, 기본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 알고리즘에서 사용된 변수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해주고, 그 다음에 조건의 내용, 출력 내용이 뭔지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범위가 너무 크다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줄여줘도 된다고요. 알았어요? 자, 그래서 이 순서도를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쭉 일일이 확인하면서 이 변수의 내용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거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결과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는지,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나오고 있는지 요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렇게 디버깅에 대한 내용을 쭉 살펴봤는데요. 여기까지 한 내용이 우리가 앞으로 알고리즘을 공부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은 가볍게 여러분들이 가볍게 그냥 한번 쭉 훑어보는 정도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앞으로 이제 문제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면서 누누이 계속해서 반복해 드릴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